안녕하세요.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분당전시장 이영주 팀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차량 소개 글을 좀 올리려고 영상을 급하게 찍게 됐고요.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가 좀 어, 조건이 좋은 상태여서 그래서 좀 올리게 되었습니다. 어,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, 이 차량은 저희 포드의 어, 익스플로러가 아닌 익스페디션이라는 차량입니다. 어, 기존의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워낙에 베스트셀링 카다 보니까 많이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크기가 더 큽니다. 요만한 사이즈가 국내에서는 어, 제가 알기로 네 가지 차종이 있는데요. 저희 포드의 익스페디션, 그 다음에 저기 보이는 링컨의 내비게이터, 그리고 캐딜락의 에스컬레이드, 쉐보레 타호, 다 미국 차죠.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이 차의 가격은 일억 천백십만 원이고요. 어, 저희가 이번 달에 할인이 좀 좋아요. 어, 할인이 지금 팔백만 원 들어가서 일억 극 초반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사이드 스텝도 있고요. 안에 아이패드처럼 모니터도 세로로 돼서 굉장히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 이 열도 이렇게 독립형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. 물론 썬루프도 있고요. 뒤에를 트렁크를 잠깐 열어볼게요. 네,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은 편이고요. 물론 삼 열에도 시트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차는 차가 워낙 크기 때문에 지금 삼 열에도 각각 보면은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차량이 좀 굉장히 패밀리카로서는 뭐 이것보다 더 큰 차는 없다고 국내에 보셔도 될 것 같은데, 어, 아마 좀 주차 공간만 받쳐준다고 하면은, 그래서 구매하시면은 타 보시면은 아마 좀 많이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늘 그렇지만 제가 항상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, 저한테 구매하시게 되면은 뭐 철저한 사후 관리부터 시작해서 아마 뭐 받아 보시면은 아실 거라고, 네, 믿고요. 다만 좀 센터에는 오일 교환 외에는 사실 크게 안 들어오시는 게 좋기는 한데, 어, 혹시나 모르는 비상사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대처할 수 있는, 네, 그런 현장에서 발로 뛰는 영업사원이 되겠습니다. 네, 영상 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